안녕하세요. 다육여사입니다. 오늘은 날씨가 비가 오려고 잔뜩 흐렸네요. 금방 쏟아질 것처럼 깜깜하네요. 오늘은 요 홍공작 요 분갈이 좀 하려고요. 요 화분이 이게 전에 만들어 저번 때 이벤트 할 때 만드는 건데 이게 이것도 <laughs> 흔들흔들합니다. 여기에 여기 좀 길이가 좀 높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다가 심어 보려고요. 여기 어울릴 것 같아요. 이 길이가 있고 요 입구도 좀 좁고 그래가지고 여기다 한번 심어 볼게요. 홍공작. 이렇게 프릴 있는 애는 처음 키워보는 거예요. 근데 프릴 때문에 귀여운 것 같아요. 예쁜 것 같아요. 더 귀엽고 더 여성스럽고 그런 것 같네요. 말라가지고 아주 흙이 단단하네요. 쏙 나왔어요. 우리 묵은둥이라 목대가 제법 굵은데요. 뿌리도 굉장히 실하네요. 흙이 엄청 말랐는데 흙이 부서지질 않네요. 이 정도만 저 뿌리가 엉켜가지고 여기는 좀 이만큼만 잘라줄게요. 많이 안 잘라내고 이 정도만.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심어주면은 예쁠 것 같아요. 네. 양파망하고 요거 같이 가루가 안 새게 넣어주고요. 마사를 깔아줄게요. 마사를 좀 많이 넣어줄게요. 요 정도, 목이 요 정도 올라오면은 괜찮을 것 같죠? 전용 분갈이 흙으로 채워줍니다.
사실 이런 목대에 있는 애는 분갈이 하는 거 금방 하게 되죠. 좀 잎이 가늘고 많은 애들은 좀 힘들지만은 목대 있는 애는 금방 해버리죠. 어쨌든 더운 여름이 돌아오니까 되도록이면 안 하려고 그랬는데 해주게 되네요. 중심이 잡혔나 잘 보고, 요거는 목대가 좀 나와야 예쁘니까 약간 위쪽으로 빼줬습니다. 요 정도 해주고 위에는 그냥 마사로, 잔 마사로 채워줄까 봐요. 이렇게. 이렇게 채워주면은 이제 돌로 꽉 잡아주겠죠? 흔들리지 않게. 다 된 것 같아요. 이쪽 위로 앞쪽. 너무 빠르죠? <laughs> 목대 있는 거는 좀 빠르게 분갈이가 돼요. 되게 잘 어울리나요? 이렇게 심어봤습니다. 핑크색으로 물든 홍공작 프릴이 아주 예쁘네요. 예, 분갈이 하나 뚝딱 끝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복하세요. 내일 다음에 또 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